가수 박군이 12월 3일 새 싱글 앨범을 발표할 계획입니다. 지난 22일 소속사 토탈셋 공식 SNS를 통해 박군의 신곡 아침밥상의 티저 이미지 2장이 오픈됐습니다. 공개된 이미지에는 검은 수트를 입은 채 밝은 미소를 짓고 있는 박군의 날렵한 옆선과 훈훈한 비주얼이 돋보였습니다. 두 번째 이미지에서는 댄디한 스타일로 부드럽고 따뜻함을 표현한 박군은 기존 유쾌한 분위기에서 벗어나 신곡에 대한 기대감을 끌어올렸습니다. 박군은 신곡 발매 기념으로 생애 첫 미팅을 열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.